자, 그러면 두 번째 유연성을 측정하기 위한 앉아 윗몸 앞으로 굽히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자, 앉은 자세에서 다리를 뻗은 상태로 상체를, 윗몸을 굽히고 손을 뻗은 거리를 측정하는 겁니다. 유연성을 측정하는 가장 어, 보편적이고 가장 일반적인 방법인데요. 상체를 굽힐 때 발바닥은 어, 유연성 측정기에 붙여야 하고, 그다음에 무릎을 구부리면 안 됩니다. 무릎을 구부리면 어, 내려가는데 잘못 측정되고요. 상체를 내려 팔을 뻗을 때 몸에 반동을 주거나 몸을 튕기는 동작을 하지만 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천천히 호흡을 내쉬면서 내려가는데요. 이때 정지 동작을 이 초 이상 해주셔야지 그게 정확한 기록으로 인정을 받습니다. 그러면 동영상을 통해서 앉아 잇몸 앞으로 굽히기를 어떻게 측정하는 것이고 어떻게 하면 유연성을 늘릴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질게요.
유연성이란 무엇인가요?
유연성이란 우리 신체의 근육과 관절의 가동 범위인데요. 쉽게 말하면 근육과 관절이 늘어나는 정도예요.
그럼 유연성이 왜 중요한가요?
유연성은 우리 신체가 움직이는 것과 관련되니 당연히 운동 능력을 향상시키죠. 모든 운동선수는 운동 전에 스트레칭을 통해 몸의 유연성을 늘려줍니다. 우리가 좋아하는 손흥민 선수나 류현진 선수 모두 유연성이 뛰어납니다. 유연성은 모든 운동의 기초인 셈이죠.
유연성이 좋으면 다치는 경우도 적어지나요?
그럼요. 우리가 체육 시간에 준비 운동을 하는 이유도 몸의 온도를 높이고 유연성을 늘려 다치지 않으려는 것이죠. 그래서 체육 시간에 준비 운동을 충분히 해줘야 됩니다.
그럼 저처럼 뻣뻣한 사람이 팝스에 나오는 앉아 윗몸 앞으로 굽히기를 잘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유연성을 늘리기 위해선 자세와 호흡을 동시에 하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본인이 하고자 하는 자세 혹은 동작 전에 숨을 들이마시고 동작을 행하면서 천천히 숨을 뱉습니다. 먼저 본인이 할 수 있는 정도까지 내려간 다음 호흡을 멈추지 않고 한번 깊게 들이마시고 내뱉으면서 더 깊숙이 내려가 봅니다.
아프다고 숨을 참고 한 번에 올라오거나.
숨을 멈추는 것이 아니라 본인이 할 수 있는 만큼 무리하지 않게 동작을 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좋은 기록이 나오기 위해선 복근의 힘을 기르는 것도 중요합니다. 기록을 측정할 때는 손을 뻗은 다음 바로 올라오면 기록이 인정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할 수 있는 최대의 동작에서 복근에 힘을 주고 버텨봅시다. 이렇게 배의 힘을 기른다면 여러분이 측정할 때 좋은 기록이 나올 수 있습니다.
어때요? 참 쉽죠? 유연성은 한 번에 좋아지지 않으니까 마음을 조급하게 먹지 않고 이, 삼 개월 정도를 생각하고 하루하루 꾸준히 무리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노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선생님, 근데 우리가 체력 측정만을 위해 운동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럼 평소에 학생들이 하면 유연성이나 건강에 좋은 자세가 있을까요?
네, 그럼요. 우리 한번 지금 해볼까요? 먼저 트리콘 아사나입니다. 삼각자세라고 해요. 밀라쌤 따라해주세요.
네.
자, 먼저 어깨 넓이보다 넓게 다리를 벌려줍니다. 자, 선생님 유연성이 좋으시니까 다리를 조금 더 넓게 벌려주세요.
네. 아, 네. 그 유연성이 좋지가 않은데, 지금. 한번 따라해볼게요.
다리를 벌렸죠?
네.
제가 이 정도인데 선생님 더 벌리세요.
아, 네.
더 벌렸어요. 자, 두 배만큼 벌렸습니다. 자, 왼발을 구십 도로 돌려주고요. 오른발을 사십오 도로 틀어주세요. 자, 골반은 정면을 보고 있습니다. 잘 보고 있나요?
네. 네.
아주 좋습니다. 자, 손은 가슴에서 수평 자, 뻗어주세요. 자, 먼저 왼팔이 앞으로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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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요.
네.
자, 그 다음에 아래로 내려갑니다. 왼손이 발목을 먼저 잡고요. 쭉 내려가 주세요.
네. 아휴.
됐습니까?
네.
네. 더 가능하신 분들은 이 왼손이 바닥을 짚어도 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자, 시선은 엄지손끝이에요. 엄지손끝 바라보고 십 초 버티겠습니다. 네, 손을 이렇게 돌려주세요.
아유.
아, 생각보다 너무 잘하시네요.
그럼요. 제가 학생들이랑 체육활동을 많이 하기 때문에 뭐 이 정도는 일도 아닙니다.
네, 자, 다음 자세는 나무 자세 한번 해볼게요. 자, 먼저 오른발을 회음부 가까이 가져갑니다. 그리고 허벅지 안쪽에 대줄 거예요. 자, 그리고 손을 놓을게요. 가슴 앞에 합장 한번 해보고 숨 들이마시면서 손 올려주세요. 좋습니다. 아주 잘하시네요. 이제 편안하게 호흡하면서 손 뻗어주고요. 무드를 한번 잡아볼게요. 손 내려줘요. 다음 자세는 엄지발가락을 잡고 들어 올리는 자세예요. 한번 해볼게요.
네.
오른발을 가까이 들어줍니다. 몸 가까이 들어줍니다. 그리고 이 두 손가락으로 엄지발가락을 걸어줄 거예요.
네.
자, 그리고 반대손은 허리를 짚어주고요. 자, 이제 앞으로 뻗, 뻗어보겠습니다.
이 앞으로 이게 뻗어지나요?
네, 한번 해볼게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그다음에요.
앞으로 뻗고요.
네.
옆으로 이제 벌려주세요.
네. 그게 가능한가요?
네.
방금 전 자세는 너무 어려워서 학생들이나 제가 쉽게 따라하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요?
이것보다 조금 더 쉬운 자세가 또 뭐 있을까요?
그러면 다음 자세는 선활 자세, 활 자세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활이요.
네.
몸, 몸을 활처럼 만드는 건가요?
네, 한번 해볼게요. 자, 이제 옆으로 쓰시고요. 하시고, 네, 마주보고 해도 괜찮습니다.
네. 네.
자, 먼저 선생님은 왼발, 저는 오른발.
네.
발등 바깥쪽을 잡아주세요. 잡고 손을 숨 들이마시면서 올려줍니다. 자, 내쉬면서 몸과 손을 같이 수평으로 내려줄 거예요.
네. 이제 저 해볼게요.
네.
수평으로요.
네. 그리고 손을 조금 더 높게 <laughs> 들어주세요.
네. 여러분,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꾸준히 노력하여
앞으로 유연해지시길 바랍니다. 안녕!
안녕.